한국 산림청 소속 녹색사업단이 필리핀 산림투자를 위한 필수 지침서를 발간했습니다.
산림청 녹색사업단 조현제 단장은 해외 산림투자에 관심 있는 기업과 기관을 위해 해외 산림투자 실무 가이드 필리핀 편을 발간했다고 지난 구일 발표했습니다. 필리핀편 해외 산림투자 실무 가이드는 베트남 라오스에 이은 세 번째 시리즈입니다. 최근 정부의 해외 산림자원개발 기본계획 수립 발표 후 해외 조림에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해외 조림투자 대상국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고 국가들의 자연 및 사회 경제적 환경, 투자 환경, 제도 및 절차가 우리나라와는 상이해 사업 추진에 혼돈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업의 투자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정부 및 공공기관에 대한 실질적 역할이 어느 때보다 강조되고 있어 녹색사업단의 해외 산림투자를 위한 실무 가이드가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필리핀은 대표적인 열대림 보유국으로 한국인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진출하고 있지만 산림 분야의 진출은 미흡한 실정입니다. 근래 필리핀 정부가 한국의 조림투자 확대와 투자 지원 정책을 표명하고 있어 사업단은 본 실무 가이드가 조림투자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안정적 투자를 도모하는 길잡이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책에는 필리핀 산림 및 임업 현황과 산림정책 등 산림투자 환경, 필리핀 산림투자 시 강점, 약점, 기회 요인, 위험 요인 분석과 조림 사례 연구를 통한 잠재적 산림투자 가능성에 대한 평가 내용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녹색사업단은 이천십 년 베트남, 라오스, 필리핀 편에 이어 이천십일 년에는 새로운 산림투자 대상지로 부각되고 있는 남미 국가에 대한 산림투자 실무 가이드를 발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해외 산림투자 실무 가이드 필리핀 편은 해외 산림사업을 수행 중인 업체, 임업 관련 기관 및 학계에 무료로 배포되며 녹색사업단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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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지피에이 점 오알 점 케이알 해외 산림산업 자료실에서 무료로 다운이 가능합니다. 한편 사업단은 구일 국립산림과학원 산림과학관에서 한 필리핀 산림투자 세미나를 개최해 필리핀 산림투자 방안에 대해 그간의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산림청 녹색사업단은 지난 삼월 해외자원개발사업법 시행령에 따라 해외자원개발기관으로 지정된 해외 산림산업 수행 및 자원을 위한 전문 공공기관입니다.